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가워요. 자, 이번 시간에는요, 힘들 때 힘을 빼면 힘이 생긴다, 이거 있죠? 이 지문의 중간 첫 번째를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페이지는요, 여러분들 교과서 뒤로 쭈르르륵 넘겨보시면 페이지 218페이지부터 아마 <laughs> 대본이 나올 거예요. 자, 거기서부터가요 바로 중간 첫 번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역시 또 강연을 같이 한번 들어보고 내용을 같이 분석해보고 그런 시간을 가져야겠죠? 자, 그럼 강연 한번 같이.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께 힘을 뺄 수 있는 주문 한마디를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이 얘기를 하려면은 우선 저희 집안 얘기부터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중학생 때였던 것 같아요. 학교에서 가훈을 적어오라는 숙제를 내줬어요. 집에 가서 우리 집 가훈이 뭐예요? 라고 물어봤어요. 저희 집은 참고로 부산인데 저희 아버지가 가훈? 화목, 화목이라고 적어가라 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화목? 집안의 화목을 가장 자주 깨뜨리는 주범인 아버지가 할 말은 아닌데? 라고 생각하면서도 그렇게 적어가지고 냈어요. 그거는 대충 되는 대로 적어서 냈던 가훈이었고요. 실질적인 우리 집의 가훈이 뭐인지를 저는 세월이 한참 흘러서야 불현듯 깨닫게 됐습니다. 그거는 저희 가족이 너무 자주 오랫동안 써서 저희 가족의 무의식에 깊숙이 자리 받게 된 하나의 단어였는데요. 그것은 바로 만다꼬라는 말이었어요. 경상도 출신인 분들은 이 말에 대해서 잘 아실 텐데요. 만다꼬라는 말은 뭐 하러, 뭐 한다고, 뭘 하려고 등에 해당하는 말로서 영어로 치면 what for 이렇게 번역될 수 있는 말입니다. 의문사이기 때문에 항상 뒤에는 물음표가 뒤따르고요. 용례를 살펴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만다꼬 그래 쎄 빠지게 해샀노? 번역하자면 뭐하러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거니? 아이고, 만다꼬 그 돈 주고 샀노? 뭐하러 그만한 돈을 들여 샀어? 이런 식으로 쓰입니다. 대답으로 쓰일 때도 있어요. 난 꼭 그 자리에 오르고 말 거야. 만다꼬. 우리 회사를 세계 1위 회사로 만듭시다. 만다꼬. 살짝 핀잔 주는 뉘앙스로 말하는 이 만다꼬라는 말을 사실 저는 어렸을 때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어요. 제가 아는 경상도 출신의 선배 하나는 애가 저 장난감 사주세요 라고 했더니 뭐라고 대답했냐면 만다꼬 막 흙 갖고 놀아라 이렇게 얘기했대요. 21세기에 애한테 흙을 갖고 놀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 애는 이 만다꼬라는 말이 얼마나 싫었을까요? 확실히 심지가 굳기 전에 어린아이에게 이 만다꼬라는 말은 허무주의와 무기력으로 이끄는 그런 주문이 될 위험이 있어요. 하지만 제가 세월이 흘러서 좀 자라고 난 뒤에 어른이 돼서 생각해 보니까 이 만다꼬라는 말은 아주 중요한 질문이었어요. 사는 게 힘에 부칠 때나 또는 선택의 기로에 놓였을 때 제 안에 내재되어 있는 이 만다꼬라고 하는 말을 되새기면서 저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을 수가 있었어요. 만다꼬 이것을 해야 되지? 만다꼬 이렇게 살고 있지? 내가 정말로 이것을 원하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사니까 나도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떠밀려서 생각을 하는 건가?
저는 만다꼬라고 하는 질문을 찾으면서 제가 불필요하게 힘을 들이고 있던 곳에서 힘을 거두어 드릴 수도 있었어요. 이를테면 제가 세상을 바꾸는 시간 15분 세바시에 출연하게 됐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아, 이거 잘해야 될 텐데. 실수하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다가 문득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봤어요. 만다꼬 내가 긴장을 하지? 만다꼬 내가 세바시에 나오면 더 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 왜냐하면 나는 평소에 잘하는데. 저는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1시간씩 2시간씩 강연을 해본 적도 있기 때문에 15분 정도의 강연은 사실 부담이 덜하잖아요. 근데 만다꼬 내가 긴장을 하는가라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더니 저것 때문이었어요. 카메라. 저 뒤에도 있네요. 카메라. 자, 이 강연이 다른 강연과 다른 점은 녹화가 되고 있다는 거죠. 저 카메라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보게 될 수도 있어 라고 생각하니까 긴장이 되는 거였어요. 하지만 곰곰 생각해보면 긴장할 이유가 없죠. 왜냐하면 저는 오늘 여기 모인 여러분들께만 제 이야기를 잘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면 분위기가 좋을 테고, 그러면 자연스러운 모습이 카메라에 녹화가 될 테니까 저는 결국 카메라를 의식할 필요 없이 힘을 빼고 평소에 하던 대로만 하면 되는 거였어요.
자, 여기까지가 중간 첫 번째까지 내용입니다. 자, 이어서 이제 내용을 분석해서 설득 전략 어디에 있는지 보도록 자, 중간 첫 번째 부분의 내용의 흐름을 보면 중학교 때 가훈을 화목이라고 적어냈지만 실질적인 가훈은 내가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우리 집의 가훈은 화목이 아니었구나, 만다꼬였구나 라는 것을 나중에 깨닫게 됐다. 그리고 나서 만다꼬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것이 어떻게 쓰였는지 예에 대해서 나타냈죠. 그 다음에 내가 만다꼬라고 질문을 하자 불필요한 데서 힘을 거두어 드릴 수 있었다. 마법 같은 질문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요, 강연 프로그램 즉 세바시에 출연하게 됐을 때 아, 잘해야 되는데 하고 긴장을 했었지만 만다꼬라를 떠올려 보면서 내가 이제 긴장을 풀게 되었다 해서 마음을 편안하게 되었다라는 식으로 내용이 전개가 됐네요. 자, 그럼 내용 볼게요. 자, 선생님이 이미 다 정리를 해놨죠. 자, 그러면 역시 어느 부분에 어떤 설득 전략이 쓰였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께 힘을 뺄 수 있는 주문 한마디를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려면 우선 저희 집안 얘기부터 해야 할 것 같은데 하고 자기 집안 얘기하고 있죠. 중학생 때 이제 가훈을 적어가지고 오라고 했었대요. 숙제로. 자, 그래서 집에 가서 이제 가훈이 뭐예요? 라고 물어봤더니 자, 여기서부터 이제 줄친 부분을 볼게요. 저희 집은 참고로 부산인데 저희 아버지가 가훈 화목, 화목이라고 적어가라! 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화목? 우리 집안의 화목을 가장 자주 깨뜨리는 주범인 아버지가 할 말씀은 아닌데 라고 생각하면서도 그렇게 적어서 냈어요. 이렇게 말을 했죠. 자, 어때요? 우리 집에 <laughs> 자, 가훈을 적어오라는 숙제를 가지고 왔는데 아버지가 야, 화목이라고 해라! 이렇게 하고 적어라고 했잖아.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뭐라고 얘기했어요? 연사가 화목이라고요? 집안의 화목을 가장 자주 깨뜨리는 주범인 아버지가요? 아버지가 이거 화목이라고요? 이렇게 말을 했죠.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그 얘기를 듣고 앞에 있던 청중이 다들 막 아하하하하 이렇게 막 웃었죠. 그렇죠. 청중을 건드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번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설득을 잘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한 거예요. 화자가 누구인가, 어떤 사람인가, 그리고 어떤 내용을 전달하고 있는지, 어떤 내용을 말이 되는 내용을 논리적으로 전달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제 나머지가 이제 청중을 얼마나 건드리고 있는지, 청중의 마음을 얼마나 건드리고 있는지가 바로 중요한 설득의 요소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어때? 아이, 그렇다니까요. 이게 화목이, 아이, 진짜 우리 집에 가훈이 화목이라고 했는데 사실 화목을 제일 많이 깨뜨리잖아요. <laughs> 막 이런 식으로 하니까 듣는 사람이 막 웃었죠. 자, 역시 어때요? 청중을 건드리고 있죠. 청중에게 웃음을 유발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자, 모순적인 상황에, 그러니까 화목이라고 적는데 화목을 자주 깨뜨리는 아버지가 화목이라고 적어서 내라고 했다는 그 모순적인 상황에 뭐라고요? 이렇게 <laughs> 말을 하니까 어때요? 웃음을 불러일으키게 했죠. 청중으로 하여금. 그 청중이 아, 재밌다 막 이렇게. 그래서 청중에게 웃음이라고 하는 감정을 끌어들여서 재미있다, 이런 걸 <laughs> 가져다 와서 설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이 부분에서는 감성적 설득 전략이 쓰였구나라고 이제 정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대충 이제 가훈을 적어서 냈던 거였다. 그거는 사실은 화목은, 그건 나중에 생각을 해서 지나가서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 집에서 가훈이라는 것은 사실은 화목이 아니라 만다꼬라는 말이었구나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서 자, 이 부분 볼게요. 자, 경상도 출신인 분들은 이 말에 대해서 아주 잘 아실 텐데요. 이제 만다꼬라는 말은 무슨 뜻인지 설명을 하고 있어요. 뭐하러? 뭐 한다고? 뭘 하려고? 그리고 영어로는 what for? 막 이렇게 된다고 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뭐하러? 뭐 한다고? 뭘 하려고? 이런 뜻이라는 거야. <laughs> 자, 그래서 그렇게 이 만다꼬라는 뜻에 대해서 이제 무슨 뜻인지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쓰이는 예를 나타내고 있어요. 뭐라고 하냐? 만다꼬 그래 쎄 빠지겠어 너. 잘하지 않습니까? <laughs> 자, 번역하자면 뭐하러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거니? 이런 뜻이고, 만다고 그 돈 주고 사노? <laughs> 나 잘하죠. <laughs> 이렇게 하면 어때? 뭐하러 그만한 돈을 들여 샀어? 라는 뜻이랍니다. 하면서 어때요? 만다고 그래 쎄 빠지겠어 너? 만다고 그 돈 주고 샀노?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어땠어? <laughs> 웃었죠. 역시 청중에게 재밌다, 웃기다 라는 것을 나타냈죠. 재미와 웃음을 줬죠. 뭐 때문에? 사투리를 굉장히 실감나게 구사했기 때문에 청중으로 하여금 아, 재밌다 <laughs> 이렇게 하는 재미와 웃음을 불러일으킨 거예요. 그럼 이 부분에서도 뭐가 쓰인 거겠니? 바로 감성적 설득 전략이 쓰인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대답으로 쓰일 때도 있다. 그래서 난 꼭 그 자리에 오르고 말 거야. 그러니까 뭔가 해내고 말 거야 했을 때 만다고, 그러니까 뭐 하려고 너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거니? 이런 거. <laughs> 우리 회사를 꼭 세계 1위 회사를 만듭시다. 이렇게 하니까 만다고, 뭐 하려고 그러는 거냐 너? 이런 식으로 <laughs> 내용을 얘기하고 있어요. 쓰이는 예를. 자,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건 뭡니까? 만다고가 쓰이는 그 의미와 그리고 그것이 쓰인 예를 아주 실감나게 사투리를 표현함으로써 재미와 웃음을 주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감성적 설득 전략이 쓰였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만 딱 봐서도 뭐 감성적 설득 전략이고 전체적으로 봐서도 여기 이게 어쨌든 만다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예를 들면서 이렇게 사투리를 실감나게 표현했다는 점에서 웃음을 불러일으켰다는 점에서 감성적 설득 전략이 쓰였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살짝 핀잔주는 뉘앙스로 말하는 만다고 별로 안 좋아했다. 그래서 선배 하나가 이제 아이가 저 장난감 사주세요 라고 했더니 만다고 흙 갖고 놀 <laughs> 흙 갖고 놀다고요. 으아. <laughs> 자, 그러니까 이제 어린 아이에게 이제 이렇게 만다고 말을 막 남발을 하게 되면 그 아이는 허무주의나 무기력 같은 거에 빠질 수 있을 위험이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세월이 지나서 자라고 나서 어른이 돼서 이제 만다고란 말을 이제 잘 생각을 해보니까 아주 중요한 질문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는 게 아주 힘이 붙일 때나 내가 어떤 선택의 순간에 놓여 있을 때, 내 안에 내재되어 있어, 내 안에 이제 숨겨져 있다, 내 안에 들어가 있는 이 만다꼬라는 말, 그러니까 이제 가훈이었으니까 어릴 때부터 자주 써오던 말이었으니까 자기의 이제 가슴 속에 들어가 있었겠죠. 근데 이 만다꼬란 말을 되새기면서 힘을 줘야 될 때, 힘들 때, 그럴 때 내가 만다꼬 그러니까 뭐 한다고 이런 질문을 해보면서 내가 여러 가지 답을 찾을 수 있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다꼬 이것을 해야지, 만다꼬 이렇게 살고 있지, 내가 정말로 이것을 원하나? 아니면 다른 사람이 다 이렇게 그렇게 사니까 나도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 떠밀려서 생각하는 걸까? 하면서 이제 만다꼬라는 질문이 어쩌면 이제 자기가 이제 힘을 막 주고 열심히 살아야 돼, 파이팅, 파이팅, 할 수 있어, 힘내야 돼, 힘내야 돼, 이런 순간에 내가 만다꼬 열심히 하는 거지, 이렇게 잠깐 힘을 딱 뺄 수 있는 마법 같은 주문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를테면 하고 이제 예를 들고 있죠. 자, 이 부분을 볼게요. 자, 이를테면, 예를 들면 제가 강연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됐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하니까 사람들이 어때? 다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청중이 쳐다봤죠. 아, 이거 잘해야 할 텐데 실수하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 하는 부분에서는 어때? 걱정하고 있었구나 하고 청중이 아, 그렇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됐죠. 자, 이 부분에서는 자신이 이렇게 어려웠어요. 걱정을 했다고요 하는 자신의 어려움을 솔직하게 고백을 해서 듣는 이로 하여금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킵니까? 아, 그랬구나. 저 연사가 걱정을 했었구나 하는 이제 동정심을 불러일으키면서 강연에 집중할 수 있게 하죠. 자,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이제 감성적 설득 전략이 쓰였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감성적 설득 전략이 쓰이려면요, 계속 청중을 건드려야 돼요. 청중의 마음을 계속 건드려야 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자기가 생각을 해봤다는 거예요. 아, 만다고 내가 이렇게 긴장을 하지? 만다고 내가 강연 프로그램 하면 더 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하면서 자신이 힘을 뺄 수 있었던 그 만다고라는 질문을 다시 한번 던져봤다는 거예요. 왜냐면 나는 평소에 잘하는데 저는 수많은 사람 앞에서 1시간씩 2시간씩 강의를 해본 적도 있기 때문에 15분 정도의 강연은 부담이 덜하잖아요. 그런데 만다고 내가 긴장을 하는가 하고 곰곰이 생각해봤더니 저것 때문이었어요. 막 이런 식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이 걱정됐어요 라는 순간까지는 이제 감성적 설득 전략이라고 할 수 있지만 또 이제 어떤 면에서 여러 면에서 제가 이렇게 긴장을 했었다고요. 그래서 만다꼬라는 질문을 통해서 제가 이렇게 긴장을 해소할 수가 있었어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 메시지 자체로만 내용을 본다면 강연 프로그램에 굉장히 내가 걱정됐지만 만다꼬라는 질문을 떠올리면서 긴장을 풀 수 있게 되었어요 라고 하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이 뭡니까? 사실은 인생에서 힘을 줄 땐 주고 뺄 때는 빼야 한다. 뺀데 이거 왜 배라고 써놨죠? <laughs> 이럴 수가 하죠. 그래서 뺄 때는 빼야 한다. 라는 자신의 메시지를 전달을 하고 있죠. 그 메시지 자체에만 주목해서 보신다면 이것은 이제 이성적 설득 전략이 쓰였구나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걱정하고 있다라는 면만 나온다면 이제 감성적 설득 전략, 그래서 동정심을 불러일으키니까. 하지만 내가 만다꼬라는 질문을 떠올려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아, 이거는 내가 힘을 빼야 되는 것이었어요. 뭐하러 내가 이렇게 힘을 주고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 거지? 라는 식으로 제가 할 수가 있었어요. 해결을 할 수가 있었다고요. 이렇게 논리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인생에서 열심히 할 때는 해야 되지만 뺄 때는 빼야 된다고요. 이렇게 해요. <laughs> 자, 이 부분에서는 그래서 바로 이제 이성적 설득 전략이 이렇게 딱 쓰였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연사가 말을 하고 있는 거, 강연자가 자체만으로 봤을 때는 강연자가 자신이 이 프로그램에 나오게 됐을 때 걱정하는 마음이 생겼다라는 것을 또 솔직하게 고백했다. 이 강연자의 입장에서 솔직하게 고백을 해서 이렇게 했다, 설득을 했다라는 면에서 본다면 진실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강연자의 그 진실성을 가지고 설득이 우리가 이루어지죠. 강연자가 자기가 나와서 제가 사실은요 하고 자신을 진실하게 말하고 있잖아요. 이제 그런 면에서 본다면 인성적 설득이 쓰였구나라고 볼 수가 있죠. 하지만 단순히 걱정한다 라고 했을 때는 동정심을 불러일으키니까 감성적 설득 전략인 거예요. 넘어가서 왜 이렇게 옆으로 갔습니까? <laughs> 자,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카메라 때문에 내가 긴장을 하고 있었구나 라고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저 뒤에도 있네요. 카메라. 자, 이 강연이 다른 강연과 다른 점은 녹화가 되고 있다는 거죠. 저 카메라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이 나를 보게 될 수도 있어 라고 생각을 하니까 긴장이 되는 거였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이 부분, 자, 하지만 이 부분부터 하지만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긴장할 이유가 없죠. 왜냐하면 저는 오늘 여기 모인 여러분들에게만 제 이야기를 잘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하면 분위기가 좋을 테고, 그러면 자연스러운 모습이 카메라에 녹화가 될 테니까 저는 결국 카메라를 의식할 필요 없이 힘을 빼고 평소에 하던 대로만 하면 되는 거였어요. 자, 이렇게 자, 자기가 이렇게 결국 해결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어요. 하고 이제 자신이 이 강연의 주인공이라는 자긍심을 가지고 이제 설득을 이렇게 하고 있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어요. 그렇죠? 여러분도 이렇게 해서 이제 감성을 건드리고 있죠. 자긍심이라는, 그래서 이제 감성적 설득 전략이 쓰였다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가 중간 첫 번째 내용이었고요. 자, 여기까지 내용을 보시면 중간 첫 번째에서는 이제 만다꼬라는 질문은 결국 불필요한 곳에서 힘을 거두어 드릴 수 있게 해주는 마법 같은 질문이었다. 자, 여기에 쓰여 있었던 설득 전략 볼까요? 첫 번째 이성적 설득, 뭐였니? 강연 프로그램에 출연했다. 사실 걱정이 되었어요. 라고만 한다면 감성적 설득이었죠. 하지만 만다꼬라는 질문을 던져서 내가 힘을 뺐어야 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됐어요. 논리적으로 얘기하고 있다. 그 부분에서는 이제 이성적 설득 전략이 들어가 있구나. 자, 그 다음에 맨 앞에 있었죠. 화목이라고요. <laughs> 근데 우리 아버지가 화목을 자주 깨뜨리는 주범이었잖아요. 근데 그 주범이 <laughs> 화목이라고 적어가라고 했다니까요. 하니까 사람들이 어땠어요? 아하하하 웃었죠. 자, 그러니까 이 부분은 청중의 마음을 건드렸죠. 재미와 웃음을 준 거죠. 그러니까 감성적 설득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저 만다꼬가 무슨 의미였는지 이런 걸 얘기하면서 이 사람이 어땠습니까? 사투리를 굉장히 실감나게 얘기를 했죠. 만다꼬 그래서 빠지겠어 너. 만다꼬 그 돈 주고 샀노? 이런 식으로. 아, 잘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자, 이 부분에서는 바로 감성적 설득. 왜냐면 재미를 줬기 때문에, 웃음을 줬기 때문에요. 이렇게. 자, 그리고 강연 프로그램에 나오게 되었을 때 걱정이 되었어요 라고 했던 부분에서는 감성적 설득이라고 볼 수가 있다고 했죠. 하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그 부분에서 쭉 보니까 걱정이 되었구나. 이 부분을 봤을 때 굉장히 자기가 걱정되는 마음을 솔직하게 고백을 했구나 라고 하는 그 강연자의 입장에서 본다면 어허, 인성적 설득이 쓰인 거구나. 진실한 마음을 느낄 수 있게 해서 우리로 하여금 그 강연에 집중할 수 있게, 강연이 조금 더 설득력 있게 다가오게 하는 거였어요. 자, 여기까지가요. 우리 강연 중간 첫 번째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중간 두 번째로 들어가 보도록 해요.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